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일월 이일 죽은 모든 이를 기억하는 위령의 날. 마태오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연예인이 티비 속에서 행복하세요 인사하는데 왠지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화면 속에서 저를 바라보고는 있지만 그는 제가 누구인지 모르니 저의 행복을 진정으로 바랄 리 없기 때문입니다. 카톡과 문자 메시지로 복사되어 전국을 누비는 행복하세요 라는 문구의 사진이나 그림도 진심으로 와닿지 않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를 것이 수십, 수백 개가 되어 수많은 사람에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행복하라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처럼 쉬운 말이 아닌 듯 합니다.
누구 땅값이 올라 잘됐다, 누구 자녀가 잘됐다 하면 자기 신세 한탄을 늘어놓으며 오히려 질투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상대방이 진심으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씀씀이가 그만큼 어려운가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행복하라는 말씀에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당시 로마에게 지배당하고 신앙이 짐처럼 지워진 삶을 살던 그들이 왜 행복하지 못했는지 잘 아셨기 때문에 그분은 왜 행복해야 하는지, 무엇으로 행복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도 행복하라 말씀하십니다. 행복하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니. 행복하여라, 내가 너에게 용기를 주리니. 행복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인천교구 양정환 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시는데요. 그럼 세 가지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